안녕하세요. 유일모터스 김 대표입니다. 저희가 지금 젠트라 X 어, 경매 이벤트를 하고 있어요. 경매 입찰을 통해서 이제 십이월 삼십일일 오후 여덟 시에 마감을 하고요. 최고 입찰가에 이제 낙찰이 되는 방식이에요. 낙찰된 전액을 어, 도움이 필요한 어린이들이 있는 보육원에 전액 기부를 하려고 하는 이벤트예요. 최고 낙찰 되신 분과 저희 이제 유일모터스 시간이 가능하시면 같이 동행해서 어, 후원금을 전달해 드리고, 혹시나 바쁘시다면 저희가 이제 최종 낙찰자분 성함과 저희 유일모터스에서 이제 후원을 해드리는 행사입니다. 많이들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laughs>
노 팀장입니다.
아니, 팀장님 그 delay 일부러 하시는 거예요?
아니?
아, 아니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 햇빛이 정면으로 비치고 있어요.
네. <laughs>
네. 차들이 많다 오늘 찍는데 북적될 것 같아.
예, 예. 네네.
네. 하지만 Let's go야.
어, 어, 진짜 근데 목소리 이선균이다.
하지만 let's go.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산타페DM.
어, 네. 어, 좋습니다. 어, 번호도 좋아.
산타페DM. 연식은 십삼 년식입니다.
십삼 년식.
예, 십삼 년. 최초 등록일은 십이 년 시월이에요.
연식도 괜찮네요. 십이 년 시월.
십이 년 시월.
예.
이 점 이 모델 익스클루시브.
이 점 이. 익스클루시브면 높은 등급 아닙니까?
높죠.
그쵸.
예, 높은 등급이고요.
네.
스페셜 모델은 아니에요.
아, 예, 예.
익스클루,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모델은 아닙니다.
네.
칠 인승이고요.
네.
그리고 성능은 미세 누유가 하나 있고요.
미세누유도 하나 있고. 예.
예, 근데 뭐 크게 걱정하실 부분은 아니니까
네.
그냥 걱정하지 마세요. 어, 걱정하지 말라고. 응.
아, 근데 진짜 들을수록 목소리 너무 비슷한데?
얘기하니까 자꾸 그러잖아.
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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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신경 쓰잖아.
<laughs>
아, 진짜 그러지 말어. 난 나야.
아, 그렇죠.
어.
네, 노창호 팀장님.
자, 색상은 쥐색이에요.
쥐색.
네, 쥐색인데 지금 현재 뭐 생활, 생활 먼지 정도 있어요.
쥐색 이뻐요. 네.
<laughs> 생활 먼지. 생활 기스 아니고 생활 먼지야.
오늘 미세먼지 농도 장난 아닙니다.
응.
예, 양해해 주십시오.
아, 자, 한번 돌아볼까요?
예. 아, 잠깐만. 팀장님, 이거 그럼 키로수는요?
아, 키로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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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로수가 십사만 오천삼백.
네. 십사만 오천삼백 킬로미터.
십사만 오천삼백 킬로.
오케이, 좋습니다.
외관 한번 둘러주세요.
네.
전방 센서가 있어요.
어.
전방 센서가 있어. 측면 센서도 있고.
네. 측면 센서 있다고요?
예, 예, 측면 있잖아.
오.
측면에 들어가, 들어가 있고. 개, 아까 나오는데 계속 울리더라고. 띠리릭 띠리릭.
오, 오, 좋습니다.
오, 타이어가 크구나.
어, 칠십 퍼센트.
자, 한 칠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예, 휠 깔끔해요.
예. 예.
좋아요, 휠.
코팅 살아있네.
살아있죠?
예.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운전석 쪽은 뭐 전반적으로 깔끔하네요.
네.
보시다시피 뒷타이어.
네. 어, 뒤는, 어, 맞네.
어, 뒷타이어도 한 팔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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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상태는 양호하네요.
칠, 팔십 퍼센트 남았습니다. 휠 좋고요.
네.
저 뒷 바디 한번 보시죠.
야, 남바가 다 했다 이거.
저는 이 남바 때문에,
야, 지금 봤네 남바를.
예.
팔팔팔팔.
야, 그쵸.
남바 좋다. 진짜 좋아.
남바값만 해도 한 백만 원 되지 않을까요?
원래 팔자를 우리 중국, 중국인들이 엄청 선호하거든.
예. 아, 그럼요.
예, 진짜로.
돈 들어오는 숫자라 그래가지고.
와, 그럼 중국인들이 너 엄청 좋아해. 이 번호판을 따, 사, 바꾸려고 몇 번은 나한테 얘기하신 분이 있었었어.
네. 아, 이 번호를.
예, 진짜로. 팔팔팔팔을 해달라는 분이.
야.
근데 우리 임의대로 뭐 바, 바꿀 수가 없잖아요, 이런 부분은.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근데 남바 좋다. 진짜 좋다.
야, 앞에도 좋네.
야, 육구도에 팔팔팔팔.
<laughs>
좋았어. 자, 마찬가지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살아있습니다.
네. 오케이.
휠 상태 깨끗하고요.
예. 아, 코팅이 아직 살아있어요, 휠이.
예, 다, 다 살아있어, 휠은.
네.
휠은 다 살아있어.
네.
측면도 지금 조수석 쪽도, 아, 여기 생활기스 조금 있네. 어, 예.
오.
여기 생, 생활기스 조금 있어요.
예.
요거 빼고는 전반적으로 차 깨끗합니다.
네.
깨끗해요.
좋습니다.
야, 이것도 좋은 건데 왜 안 나가는 거야, 차.
이제, 이제 찍으면 나갈 거예요.
아유, 그렇지.
그렇죠.
자, 시동 한번 걸게요.
네.
뭐 전형적이죠, 뭐.
디젤 이 점 이.
디젤. 아, 나는 왜 디젤만 찍는 거야?
디젤차가 워낙
어, 휘발유 좀 찍고 싶다, 휘발유 좀.
씨 삼백 휘발유 차요, 씨 삼백.
자, 엔진 상태는 좋습니다. 엔진 상태 좋고요.
네.
어, 잠깐만, 잠깐만.
아, 그 교환하신 부위 찾고 계시는구나.
음, 아, 이렇게. 여기네.
아, 여기 맞네요. 네, 여기, 여기 볼트 까진 흔적이 있습니다.
엔진 소리는 뭐 전형적이고요.
네.
뭐 전반적으로 여기 그 하부를 띄우지 안 띄우지 않는 이상은 지금 미세누유가 어느 정도 있는지 몰라요.
네.
근데 뭐 구독자분들 오시면은 어차피 같이 가실 거니까 그때 수리할 부분이 있으면 수리 볼 거예요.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예. 자리 타볼까요?
네. 어.
어, 익스클루시브라.
전동 있네.
예, 옵션이 좋아.
전동 있고.
아주 좋아.
뭐 딴 거 볼 건 없고.
근데 시트가 좀 사용감은 좀 있다.
그쵸?
예, 시트가 좀 사, 사용감은 있어. 근데 뭐 지저분하지는 않아요.
네, 요거.
지저, 예, 지저분하게, 예, 뭐 찢어지고 까지고 그런 건 아닌데 좀 사용감은 조금 있어요.
네, 막 그렇게 뭐 해지고 그런 건 없는데 그냥 사용감 정도. 네. 예.
그거 감안하시고 한번 보시고.
네.
자, 타보셔야지 옵션을 설명드리지.
그렇죠? <laughs>
밖에서 뭐 하시는 거야 도대체?
아니, 밖에 찍으면 더 잘 나와요, 이게. 그래서 조금 담고 싶었어요.
자, 자, 예, 이런 거 다 왜 나오는 거야 입에서. <laughs> 예. 자, 아, 또 나와. 이거 자연스럽게 나오니까. 음.
자, 뭔가 진행 욕심.
응. 내비는 순정 들어갔어요.
순정 내비.
순정 들어갔고요.
네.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이 채널 들어가 있고요.
어, 좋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우리 태양을,
어.
아, 크다.
야, 씨.
크다 커.
이거 진짜 항상 볼 때마다 너무 경이로운 것 같아요.
어우, 천장이 아주 그냥 시원시원하게 열리네 그냥.
개방감. 와, 먼지 들어오는 것도 보인다. 와.
아이, 닫자.
그렇죠.
어, 먼지 때문에.
네.
작동 잘 됩니다, 선루프.
네, 좋습니다. 오케이, 딱 여기까지.
선루프 여기가 좀 얼룩이 있네요.
네.
얼룩이 좀 있는데 이런 건 다 지울 수 있습니다.
네.
지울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예.
자, 그리고 옵션 메모리 시트, 익스클루시브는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죠.
운전석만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운전석만 있죠.
예.
전자 파킹, 전자 파킹, 전자 파킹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양쪽에 들어가 있고요.
전자 파킹? 예. 네. 통풍 시트. 열선 양쪽에 있네.
열선 양쪽 있고 통풍 양쪽에 있고.
어, 그렇죠.
이거 익스클루시브부터 들어가요.
어, 근데 이거 피가 두 개나 있네요.
앞 전방이에요, 이거 전방.
네. 네. 네.
외관, 아니 실내 상태는 뭐 시트 사용감 외에는 전반적으로 깨끗하죠.
네. 네.
천장 좀 지저분한데 요건 다 지울 수 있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네. 어, 그렇죠.
전반적으로 깨끗합니다. 실내, 실내가, 응? 왜 웃어?
아, 아, 너무 재밌어요.
실내가, 응? 이건데. 응.
이렇게 키로수는 한번 담아드리고. 오케이, 좋습니다.
상태는 안 나빠요.
들어서, 아, 근데 가격은 얼마예요?
아, 가격 천사백오십만 원.
천사백오십만 원.
천사백오십입니다.
십사만 오천 킬로 탔는데 천사백오십만 원.
천사백오십이요.
일사오, 일사오.
그렇죠. 똑같이 가야죠.
어, 웃기네.
응, 응.
예.
어저께 아이포티처럼?
어, 그렇죠.
어, 그렇지.
어, 좋습니다.
천사백, 천사백, 천사백오십, 천사백오십.
이상하게 라임이 많네, 이게.
응, 그렇지. Let's go지. 아, 차 좋은데.
어, 에어백도 많이 달려있네요.
특히 뭐 따로 설명할 게 없어. 뭐.
네. 아, 근데 저런 데는 조금 그런 건 있다. 얼룩 같은 건 조금씩 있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은 에이, 해줄게, 해줄게.
예. 아, 그러죠.
아, 해줄게.
<laughs>
에이, 그만 얘기해. 자, 한번 나가보자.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진짜 넓다. 역시 산타페라 산타페네.
산타페 오늘 오랜만에 운전해본다.
어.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네.
어우, 넓죠?
아.
이게 의자가 있어요.
야, 얜 코란도 저리 가라네.
의자 있죠?
야.
근데 뒷자리는 솔직히 어른들이 타기에는 좁아요.
예. 아, 애들이, 애기들, 애기들.
예, 칠 인승은 거진 이용을 안 해요.
네. 그렇죠.
예, 칠 인승은 거진 이용을 안 해갖고 그냥 뭐 거진 짐칸으로 쓰시죠?
네. 적재함.
예, 짐칸으로 쓰시죠?
네.
이렇게 한번 따봐야지.
어, 뭐야, 이거.
요거는 요, 요거 막이죠? 요거 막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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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거 막이죠. 예.
오케이.
안 보이게끔 하는 건데, 아니, 뭐 다 새 거예요.
네. 아, 이거, 이거 보여주시려고?
예, 이거 그래도 안에 것도 있는 거 보여드려야 되니까.
어, 소화기도 있어.
예.
아, 씨, 불날 일은 없겠네.
에스유브이들은 뭐 소화기도 다 있죠, 차에.
아, 그래요?
오케이.
비엠더블유, 비엠더블유도 아니고 불나겠어?
그럼요. 아, 안 나겠지.
자, 트렁크 넓어요. 아주 넓어요.
좋습니다.
이게 산타페는 인기 차종이에요.
네.
그리고 많이 팔리기도 많이 팔렸고 매물도 많아요.
네. 네.
차량 매물도 올라오는 게 많기 때문에 가격만은 저렴한 거예요.
네. 네.
원래는 한 천오백이십, 삼십 팔아도 되는 차예요. 천오백이십, 삼십 팔아도 되는 차인데 한 오륙십만 원 더 싸게 저렴하게 내놓은 거예요.
어, 시세 정도가. 예, 예.
오셔갖고 그 구독자분들 오시면은 같이 한번 차 시운전 한번 해보시고 그럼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예. 오케이.
가는 거지?
예.
어.
<laughs>
산타페DM 십삼 년식 십삼 년 각자 모델이라고 그러죠.
네. 네.
십이 년 시월 등록 차량이에요.
네.
뭐 생활 먼지는 좀 쌓여 있지만 뭐 다 날아가는 것들이죠. 먼지는 뭐 먼지는 날아가는 것들이니까 오늘 잠깐 피하자.
아, 그럼요. 차 온다. 네. <clears throat> 계속 말씀해 주세요.
어.
네.
산타페DM 아주 좋아요. 차.
네.
뭐 가족, 뭐 사 인 가족 분들 아주 추천할 만한 차량입니다.
네.
정말 추천할 만한 차량이고요.
네.
뭐 문제 있는 차량은 아니니까 오셔갖고 점검 한번 싹 봐드리고 마음에 드시는 분, 마음에 드시는 분 구독자분들이 오신다면은 점검 한번 봐드리고 그렇게 한번 할 테니까.
실내도 해주시고요.
아, 이거 실례해드려야죠. 아, 얘 말 뱉었는데.
아, 그럼요. 네, 옆에 생활, 생활기스.
뱉은 건 지켜, 난. 어떤 거, 뭐.
옆에 생활기스 조수석.
생활기스는
네.
요거?
해주시나요?
아, 이거 해, 해.
아, 그렇죠. 야, 값도 싼데 이런 것도 다 해주고.
다 해준다, 다 해줘. 다 퍼준다.
아, 어디 가서 볼 수 없습니다.
어.
오직 유일모터스에서만.
<laughs> 자, 오늘 소개했어요. 산타페 디엠.
네, 예.
요거 <clears throat> 차량 좋으니까 한번 오셔가지고 시운전도 같이 한번 돌고 밥도 먹고 다 했어, 마 내가 다.
네. 좋습니다. 아, 좋, 좋, 좋습니다.
응?
Let's go.
자, 한번 오세요. 항상 뭐 저희 차량들은 많이 구비, 준비되어 있으니까 오셔갖고 차량 좋은 차량 뭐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항상 구독이지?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많은 시청 부탁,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신경 쓰여. 뒤에서부터 찍어야겠다.
어.
뒷자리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